아이와 함께 떠나는 여행길. 사랑하는 내 아이에게 소소한 일상의 소중함을 알려주고 싶어 지금 함평에 와 있습니다. 의로운 역사를 지켜낸 사람을 마주하며 감사함을 만나볼 것. 자연과 가까운 곳에서 뛰어놀며 생명의 소중함을 느껴볼 것. 해질녘 바쁜 일상을 잠시 멈추고 뜨거운 바닷물에 몸과 마음을 치유해 볼 것. 무한한 바다의 건강함에서 인생을 헤쳐나갈 힘을 만나볼 것. 우리 가족 최대 여행지. 일상의 감사함으로 가득한 함평으로 오세요.